제목은 제사보다 순종입니다. 친구 S의 이야기로 오늘을 시작해 봅시다. S가 중학교 1학년에 들어갔는데 교실에서 그의 뒷자리에 최군과 김군이 앉았는데 둘이 아주 친했습니다. 김군은 아직 살아있는데 최군은 몇 년 전에 병으로 타계했습니다. 둘 다 성격이 좋았습니다. 김군은 고졸만 하고 법원에 취직해서 성실히 살았습니다. 최군도 착했고 교회 장로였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 이군은 대학 교수로 정년퇴직하고 교회 장로로 큰 수술을 받고 투병 중입니다. 최군과 이군은 사람이 착하고 남을 의심할 줄 모르고 순종 잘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의사가 진단해서 암이 퍼진 어디를 잘라내야 산다고 하면 최군과 이군은 의심 없이 그렇게 할 사람들입니다. 이러저러한 백신을 맞으러 가면 몇 번이고 맞을 사람들입니다. 미국에서 어느 큰 병원에 부원장을 하던 사람에게 들은 말이 있습니다. 병원 주인이 소속 의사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월급으로 큰 돈 얼마를 받는 데 비해 병원에 이번 달 수입액은 얼마다. 병원 수입을 좀 올려주어야 하지 않겠냐? 그러면 그 의사는 그 다음 달 병원의 수입을 쭉 올려줍니다. 수술 등으로 유능한 의사가 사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훌륭한 의사들도 많겠으나 조직을 경영하는 사람들은 박애주의자가 아니고 이윤 추구를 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수술은 성공해서 암세포는 없어졌으나 암을 앓았던 환자는 세상을 뜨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S대 약대를 나온 여자가 같은 S대 의대 나온 남편, 친구 도움으로 S대 병원에서 VIP로 치료받았는데 얼마 안 가서 세상을 뜬 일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얘기로 어떤 대학병원에서는 그 대학 이사장의 사위가 수술받고 가버린 일도 있었습니다. 몸이 아픈 사람은 최근 이군처럼 너무 순종하고 착하고 의심 없이 살다가는 가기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중한 만성병이 오기 전후에 약에 의존하고 수술에 의존하기보다 맨발로 걷기, 명상하기, 운동하기, 밤새거나 너무 늦게 자지 않기 등으로 삶의 방향을 먼저 전환하는 것이 더 나을 듯 합니다.
본인에게도 중요하고 배우자 가족들에게도 중요합니다. 흡연자 때문에 비흡연자 가족이 피해보는 것과 같습니다. 병이 나서 전쟁이 나서 악한 자가 최고 지도자가 돼서 내가 죽거나 잘못되면 어쩌지 하고 근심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병이나 전쟁 등 이러저러한 이유로 죽게 되면 죽는다. 그러면 하늘나라 가면 된다. 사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살면 된다. 하나님께서 사는 동안 분명히 나를 돌봐주실 것이다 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목사가 이러저러한 일로 헌금하라고 하면 최군 이군은 참 순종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돈이 필요 없습니다. 교회 건물도 필요 없습니다. 세상 모든 것, 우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누구라든지 누구의 요구라든지 인간 또는 조직의 요구, 욕심에 휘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장로가 되기 위해 헌금을 과도히 얼마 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목사의 비리를 덮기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것을 막는다는 갸륵한 마음으로 애쓰는 장로들도 있었습니다. 절에 다니는 지인들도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교회 주보에 헌금 낸 사람 명단 나오듯 절에 어떤 종을 놓으면 기여한 사람들의 이름이 박혀 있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이라고 하면 목사 스님 같은 종교 지도자의 말을 잘 듣고 헌금 잘 내라 라고 생각하고 알러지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의 논지는 그것이 아닙니다. 보여주기식의 봉사 헌신은 안 됩니다. 왼손이 하는 것을 오른손이 모르게 합니다. 오늘의 논지는 그것도 아닙니다. 성경을 살펴보며 이야기해 봅시다. 1. 원수 마귀와 인간의 죄 때문에 대표인 아말렉과 그 관련된 것을 모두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다고 사울왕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완고한 고집을 피우는 것은 점치는 것과 우상 섬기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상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라고 사울왕이 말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하나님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너희는 끊임없이 경계하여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라. 예레미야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3. 여호와께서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의 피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4. 마음, 지혜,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번제물과 제물보다 낫습니다. 마가복음 서기관이 말하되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5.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신다 합니다. 의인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합니다. 마가복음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6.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면 복을 돌이키십니다. 예레미야서 만일 그들이 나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7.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선언하신 재앙에 대해 뜻을 돌이키십니다. 예레미야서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8. 사람들의 의견이나 다수결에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안 됩니다. 사무엘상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9. 너희들은 원래가 청종하지 아니하는 습관을 가진 존재이다. 예레미야서 네가 번영할 때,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10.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아서 이 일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11. 주께서는 제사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아니하십니다. 요즘 일천번제라는 현대판 솔로몬 헌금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보여주기식 같습니다. 성경의 근본 정신을 생각하며 삶을 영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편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범죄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12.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13. 교회당 벽보에 그리고 주보에 광고하듯 각종 헌금을 드리는 것은 왼손이 하는 것을 오른손이 다 알게 나팔을 부는 것인가? 그런가요? 말라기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이사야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14. 살인, 개의 목을 꺾는 것과 다름이 없이 제사 드리며 돼지의 피처럼 예물을 드리고 우상에게 분향하듯 하는 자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합니다. 이사야서 소를 잡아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15. 아주 오래전에 어떤 전도사가 신학교를 휴학하고 어떤 장로가 기업주인 공장에 취업을 했었습니다. 종업원 월급을 제대로 주지 않는 등 그 악덕 회사로부터 매맞고 쫓겨난 이야기를 그 전도사가 그렇게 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장로는 종업원 월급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어떤 교회에서인지 충성했던 것입니까? 눈먼 제물을 바치는 것은 선하지 못한 것입니다. 말라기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16. 분쟁하며 예물을 드릴 것이 아니고 먼저 형제와 화목하라. 마태복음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17은 스킵을 하겠습니다. 18. 예전에 어떤 전도사는 40일 금식 기도하다가 도중에 죽었습니다. 뜻은 가상하나 아까운 사명자였습니다. 어떤 교역자는 명함을 보여주는데 이름과 아울러 40일 금식 3번 했음이라는 글귀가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보여주기식 바리새인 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사야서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19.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실수도 하고 넘어졌습니다. 삼손, 다윗, 솔로몬 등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칭찬한 사람도 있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정착 농경 생활의 안일 속에 우상숭배를 하지 않기 위해 광야에서 집도 짓지 않고 장막에서 유목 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습니다. 레갑 족속은 순종했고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입니다. 예레미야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끝으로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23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감사합니다.